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12월 10일 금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코스피가 조금은 뒷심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오후장에도 계속 힘을 내주었고 결국 코스피는 1.3% 빨간불과 함께 이번 주는 4167포인트에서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는 4200포인트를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위치인 것 같고요. 그리고 코스닥은 0.29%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물론 상승폭이 조금은 미미했지만 여전히 시장의 추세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다음 주에 매물을 뚫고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피 상위 종목들을 보면 오늘은 전반적으로 LG엔솔을 제외하고 모든 종목들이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반도체, 자동차, 원전, 방산, 오랜만에 다양한 업종들의 좋은 흐름이 있었고요. 그리고 코스닥, 반대로 코스닥은 오늘 흐름이 그렇게 좋지 못했습니다. 바이오주들이 조금은 힘을 내지 못했었고요. 그래도 2차전지와 로봇 관련주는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수급을 보면 오늘은 기관이 무려 1조 4천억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고요. 대부분 금융투자의 물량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수급은 외국인이 조금은 쉬어갔지만 기관 쪽에서 일주일 만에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고 그게 시장을 말아 올렸던 하나의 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오늘은 코스닥도 기관과 외국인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은 기관만 나올로 3,300억의 순매수가 들어왔고 SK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기관만 나올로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1,400억 정도 들어왔죠. 그리고 바이오주 내에서 삼성에피스홀딩스, 얼마 전에 삼바에서 인적 분할했었고 오늘 신고가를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그 수급의 배경 중에 하나로서 외국인의 많은 순매수가 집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신고가를 경신한 만큼 다음 주의 흐름도 한번 주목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현대차는 다시 한번 30만원을 돌파했습니다. 역시 오늘은 기관의 순매수가 있었네요. 그럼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월 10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삼성에피스홀딩스, 삼성전자 우선주, 효성중공업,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일동제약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고, 그리고 기관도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두산에너빌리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모비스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습니다. 이어서 해외 증시를 보겠습니다. 일단은 전날에 미국 증시 흐름은 조금은 나뉘었었고요. 나스닥은 마이너스 0.2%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물론 개장 직후의 흐름은 그렇게 좋지 못했습니다. 아시겠지만 전날에 선물지수도 1% 이상의 급락이 있었고 그게 미국 증시 초반에 영향을 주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중에 마이너스 1.5%까지도 내려왔었다면 마이너스 0.2%에서 마무리가 되었다는 것은 그나마 시장을 조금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요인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S&P 500은 0.2% 빨간불이 들어왔고 반대로 다우지수는 역사상 신고가를 다시 한번 경신했습니다. 어제 1.3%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반도체는 0.7%의 파란불이 들어왔죠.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나스닥과 다우지수를 비교해서 볼 때 나스닥은 비교적 기술주 위주로 성장주가 많이 포진해 있다면 반대로 다우지수에는 금융주, 지주사, 그리고 여러가지 유통기업들, 대체적으로 이런 기업들이 많이 포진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2022년이었나요? 그때 미국에서 금리 인상을 계속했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시장이 많이 좋지 못했었는데 그때를 지금과 비교해서 본다면 오늘처럼 다우지수가 상승이 나왔지만 기술주인 나스닥과 반도체 하락이 나왔다는 것은 약간의 시장의 분위기가 그렇게 썩 좋지 못하다 라는 뜻으로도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다우지수는 경기 방어주 위주로 대체적으로 종목과 포트의 비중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주가 부진한데 경기 방어주가 상승이 나온다는 것은 그렇게 시장의 분위기가 썩 좋지 못하다는 의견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게 계속 연속성을 보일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업종들의 구분에 따라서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시아 증시, 일본은 0.7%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고 대만은 0.4%, 그리고 중국 증시는 보합입니다. 자, 오늘은 주말을 앞둔 금요일이었고 그렇다 보니 시장의 분위기도 그렇게 다이나믹하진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 가지 주목할 수 있는 이슈가 있다면, 자, 최근에 SK하이닉스가 투자 경고를 받았잖아요. 물론 경고를 받았던 이유는 여기 세 가지가 있죠. 첫 번째로 1년 전 종가 대비 200% 이상 상승했고 또 15일 종가 중에 최고가에 해당되고, 그리고 세 번째, 몇몇 계좌가 매수에 큰 영향을 주었다는 이런 사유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불합리한 요소가 있었다고 저도 생각이 되었거든요. 왜냐하면 통상적으로 투자 경고를 받는다는 것은 단기간에 크게 급등이 나왔을 경우에 그때 투자 경고를 지정하기도 하는데, 사실 최근에 하이닉스의 흐름을 봤을 때는 결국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왔다고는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1년 전 대비 200%가 포함이 되어 있고 또 소수의 계좌가 주가에 크게 관여를 했다는 이런 내용으로 투자 경고를 받았고, 자, 그 때문에 어제 시장이 많이 좋지 못했습니다. 종가가 거의 4% 가까이 급락이 나왔었죠. 물론 이런 투자 경고 지정 같은 경우에는 그 전날 8시에 넥스트 마켓이 끝나고 나서 그 직후에 발표가 되고 그 때문에 대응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제도를 만들었던 것도 테마주의 주가 변동을 막기 위해서 만들었던 장치였고요. 그런데 최근에 국내 증시에서는 대형주가 크게 강세를 보이고 있죠. 그렇다 보니 조금은 시장에 맞지 않는 제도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있었고 그 때문에 거래소에서 제도를 개선하겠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자, 사실 저도 며칠 전에 12월 4일입니다. 이때 두산에너빌리티를 매수했었고요. 똑같은 공시로서 다음날 투자주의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물론 다행히도 새벽에 원전과 관련된 중요한 이슈가 나왔었고 그 때문에 시초가에서 조금은 빠져나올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SK하이닉스 모두 비슷한 사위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쨌든 이런 부분은 조금은 개선의 여지가 있는 만큼 이런 이슈로 빠져나갔던 수급이 있다면 물론 지금 당장은 들어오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관의 ETF 자금이라든지 또 몇몇 외국계 자금들을 봤을 때도 투자 경고가 붙어있으면 들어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들어오진 않겠지만 투자 경고가 해제되는 시점을 하여금 조금은 주의를 기울여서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SK하이닉스하고 또 두산에너빌리티 마찬가지로 비슷한 관점으로 보시고요. 두 종목 모두 21선을 모두 돌파한 위치입니다. 그리고 두 종목 모두 재료가 있죠. 반도체는 다들 아실 거고요. 또 원전과 관련해서는 최근에 21선을 돌파했을 때 그때 국내에서 투자한 자금을 활용해서 미국에서 가장 먼저 원전을 지을 것이란 발표가 있었죠. 그래서 그 기대감이 있고 미국에서 원전을 만약에 짓는다고 하면 당연히 국내 기업들이 참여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대감이 1차적으로 있고요. 그리고 원전 관련주도 몇 가지 이슈가 또 나왔는데요. 오늘 두산 측에서 SMR 전용 공장을 짓겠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내년에 첫 삽을 뜰 것이고 2030년까지 모두 60기를 수주할 수 있는 전용 공장을 만들겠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역시나 SMR 대장주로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볼 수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 이것도 오늘 나온 기사였죠. 두산 에너빌리티와 미국의 엑스에너지가 SMR 제작을 위한 준비 과정에 돌입했고 핵심 소재 단조품의 공급 계약도 체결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말도 안 되는 투자 경고 공시 때문에 지금 이 종목이 수급이 조금 꼬여 있습니다. 아마 투자 경고가 풀리는 것이 대체적으로 2주 정도 되겠죠. 그래서 지금 당장은 어떤 수급을 기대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가 있겠지만 저는 종료되는 시점 며칠 전부터 필히 관심 있게 한번 보자는 말씀드리겠고, 일단 먼저 두산에너빌리티 이 종목이 투자 경고를 받았던 것이 12월 5일이었죠. 이때 최초로 받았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일주일 정도 지났고 하이닉스는 어제 받았으니까 며칠 정도 조금 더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재료 자체는 정말로 좋다, 이 말씀을 드리겠고, 또 최근에 21선을 돌파했다는 것은 다시 한번 방향을 틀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 첫 번째로 재료, 그리고 투자 경고 해제 시점, 이런 부분들을 잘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아침에 브로드컴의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전날에는 오라클의 부정적인 실적 발표가 있었고 오늘 브로드컴의 실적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하지만 시간에서 무려 4.4% 급락이 났습니다. 자, 그래서 지난 8개월처럼 정말로 시장이 좋았던 구간이었다면 당연히 시간에서도 브로드컴은 급등이 나왔겠죠. 하지만 이렇게 좋은 실적 발표에도 불구하고 4% 이상의 급락이 나왔다는 것은 완전히 AI 거품론에 대해서 모든 부정적인 인식들을 걷어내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지금이 투자하기 애매한 시점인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 기업들의 실적은 괜찮거든요. 하지만 주가가 제대로 반응을 하지 않고 있다. 이 점이 조금은 공격적으로 투자하는 것을 머뭇거리게 하는 요소가 되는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것은 기업들의 실적이 여전히 견조한지, 그리고 앞으로도 실적이 좋을 것인지, 이런 부분이 조금이나마 베이스가 돼야지만이 조금 더 믿고 투자를 해볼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주가 흐름이 조금은 찝찝하게 움직이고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여러분들이 주목을 해야 되는 것은 AI 큰 키워드 안에서 반도체, 전력, 또 파생적으로 여러 가지 분야들이 있죠. 항상 그런 분야를 주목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내년에 스페이스X가 상장을 추진한다고 해요. 기업 가치가 무려 2200조가 될 것인데 그렇다 보니까 오늘 스페이스X와 연관이 있는 몇몇 기업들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저는 이런 기업들을 투자하는 것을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스페이스X가 상장하는 만큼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지만 제가 한번 내용들을 정리해봤고 참조할 부분이 있다면 조금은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스피어라는 종목이 크게 반응을 했었고 또 세아 베스틸 지주 이 종목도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스페이스X 관련 기업들 한번 정리해봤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투자를 권장해드릴 때 가급적이면 이런 테마주보다는 지금 시장의 중심 키워드가 되는 업종들, 그 업종들을 가운데 두고 어떤 기업들을 파생적으로 투자해볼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조금 더 많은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것은 만약에 내년에 정말로 상장을 하게 된다면 그때 돼서 시장의 주도 업종으로 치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기업들 한번 정리해보고 만약에 정말로 스페이스X 상장이 다가온다면 그때 정리했던 기업들을 다시 한번 보면서 또 충분히 활용을 해볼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 관점에서 말씀드렸으니까 한번 이런 내용도 꼭 정리를 해보세요. 자, 그래도 시장이 조금은 지지부진하게 움직인다고 해도 여전히 시장은 4000포인트 위에 있고 또 21선 위에서 견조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시장이 어떤 흐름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제 4200포인트도 그렇게 멀지 않게 남았거든요. 다음 주에는 한번 시원하게 돌파하기를 한번 바라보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 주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